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오늘 아세아투데이인가 어디서 여론조사를 한 거 보니까 김문수가 11%더라고요.
네.
홍준표 8%, 오세훈 8%. 갑자기 이제 김문수가 이렇게 뜨는 것은 지금까지는 김문수 장관을 후보 여론조사할 때 안 넣었던 것 같습니다. 아마 김문수가 이렇게 처음으로 11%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것은 김문수를 이제 후보로 보고 여론조사를 했기 때문에, 또 김문수 장관이 지금까지 보수 진영, 우파 진영에서 볼 때 아주 색깔이 선명하게 분명하게 투쟁을 해왔고, 또 김문수의 논리가 아주 적당하고 또 전혀 이 우파를 대변하는데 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. 또 김문수 장관은 운동권, 소위 말해서 노동운동으로 시작해서 민중당을 거쳐서 그 다음에 보수 우파 정당에 이렇게 들어오신 덕분에 저쪽을 상당히 잘한다는 거죠. 좌파 쪽에 있는 사람들의 성향이라든지 그들에게 선동 프로파간다라든지 선동 전략이라든지 그들의 잘 알기 때문에 김문수 장관이 후보로서 앞으로 계속 저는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지금 우리 우파 쪽에서 거론되는 이제 한동훈, 그 다음에 홍준표, 오세훈, 원희룡, 기타 등등, 그 다음에 안철수 이런 분들이 다 문제점이 있는데 지금까지 김문수 장관이 후보로서 이렇게 등단한 건 처음이기 때문에 아마 신선한 그런 점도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저는 김문수 장관이 앞으로 우파 쪽의 선봉장으로서 계속 여론조사상의 우위를 점하리라고 봅니다. 그 이유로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좌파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좌파의 생애를 잘 알고 또 싸우는 방법을 우리 우파 정당 내에서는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또 논리도 분명하고 용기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국회의원 3선에 여당의 그 다음에 공천심사위원장도 하고 그 다음에 경기도지사라는 지사직을 두 번 연임하는 그런 행정과 선거와 그 다음에 정당 업무와 그 다음에 노동계에서 활동한 이력이 후보로서는 상당히 좋은 그런 경력을 가진 게 아닌가. 그래서 당분간 김문수 장관의 상승세가 이어지리라고 봅니다. 근데 그분이 우파 정당에서 후보로서 성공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어떤 정치인의 이런 그 어떤 여당 쪽에 소위 말해서 우파의 후보로서의 말씀보다는 자기의 평소의 정치 철학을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후보자가 반열에 올랐으니까 후보자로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, 그의 국정 아젠다가 뭔지, 국정 철학이 뭔지, 이 나라를 어떻게 일고 가겠다는 이념적 문제가 뭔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리라고 봅니다.
김문수 장관이 지금 보수 차기 대권 주자 1위로 올라섰습니다.
예.
과연 보수 대통령으로 차기 주자로 봤을 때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저는 없다고 봅니다. 근데 그분이 지금 이제 보수 지지를 뭐 1위를 달리고 있다는 거는 세 가지 이유로 볼 수 있거든요. 그 보수의 영남 후보는 윤석열 대통령을 제외하고선 다 영남권 후보들이 당선이 됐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이제 TK 출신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그다음에 지금 혼란 시기에서 보수들은 뭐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이는 한동훈 후보보다는 그 강경 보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김문수 장관을 갖다가 지지한다고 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분이 갖고 있는 다양한 경력이 있지 않습니까? 맨 처음에는 뭐 극렬한 운동권, 사회주의 운동, 그러다가 그 보수로 전향한 이후에 그다음에 경기도지사라든지, 그다음에 국회의원이라든지, 그리고 요번에 이제 노동부 장관까지 하는 다양한 경력으로서 안정감을 준다는 이미지가 있다고 봅니다. 근데 단점은 뭐냐? 이 보수는 지금 최남선 선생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조선은 망하는데도 실패했다. 근데 지금은 뭐 철저하게 망하고 다시 제조 산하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. 근데 김문수 장관이 그럴 만한 그런 능력이 있을까? 그게 좀 이제 의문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지금 표의 확장성이라는 측면에서 강경 보수의 절대적인 지지로서 보수 후보로서는 지지를 받는다 하더라도 전체 젊은 층 중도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그게 의문입니다.